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보내주신 자료. 오늘은 그걸 가지고 소프트웨어 테스팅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리스크 기반 테스팅, 그중에서도 리스크 평가 단계에 대해 좀 더 깊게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스크 평가는 사실 리스크를 찾아내는 것만큼이나 어쩌면 그 이상으로 중요할 수 있는 단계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리스크 평가 과정을 특히 기술적인 관점에서 좀 더 명확하게 이해하는 걸 목표로 삼아보겠습니다. 뭐 리스크를 식별하고 평가하고 또 완화하는 그런 과정들이 있지만 오늘은 딱 평가, 여기에 집중해 보죠.
좋습니다.
자, 그럼 자료를 한번 보죠. 리스크를 그냥 찾아내는 것, 즉 식별과 찾아낸 걸 분석하는 것, 평가, 이걸 구분하고 있네요. 평가 단계에서 진짜 핵심은 뭔가요? 그냥 이거 위험해 보인다. 이 정도는 아니겠죠.
네, 그렇죠. 평가는 식별된 리스크들을 좀 더 깊이 파고드는 과정이에요. 이게 실제로 일어날 확률은 얼마나 될까? 만약 터지면 그 파급력, 그러니까 영향은 어느 정도일까? 이런 걸 따져보고 좀 분류하는 작업이죠.
발생 확률과 영향력.
네, 보통 여기서 발생 가능성이라고 하면 그 테스트 대상 시스템에서 어떤 장애가 나타날 확률, 이걸 의미하고요.
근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있네요. 자료 보니까 기술 테스트 분석가는 기술적인 문제 발생 확률에 좀 더 집중하고 일반 테스트 분석가는 오히려 비즈니스 영향도 파악에 도움을 준다고 되어 있어요. 역할 분담이 꽤 명확해 보이는데요. 실제로도 그런가요?
뭐랄까 이상적으로는 그렇죠. 실제 현장에서는 칼같이 나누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이렇게 역할을 나누는 건 결국 다양한 관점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예요.
아, 관점의 중요성.
네, 기술적인 문제의 심각도 자체와 그게 실제 비즈니스에 미치는 파급력은 또 다른 얘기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료에서도 리스크를 유발하는 요인들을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어요. 우선 프로젝트 전체의 성공에 영향을 미치는 프로젝트 리스크 요인들부터 볼까요?
네, 보니까 아, 이런 것들이요. 기술 요구사항 관련해서 이해관계자들끼리 뭐랄까 좀 의견 충돌이 있다거나 아니면 개발팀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서 소통이 좀 어렵다거나.
그렇죠. 지리적 분산 문제.
네. 그리고 뭐 시간이나 자원 부족 압박, 이건 뭐 항상 있는 얘기 같기도 하고, 아, 이전 단계 품질 보증 활동이 좀 부실했다거나 기술 요구사항이 너무 자주 바뀌는 경우, 와, 정말 많은 프로젝트에서 공감할 만한 내용들인데요.
맞습니다. 이게 다 프로젝트 진행 자체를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는 요인들이죠. 그리고 이런 프로젝트 전반의 리스크 외에도 소프트웨어 자체의 결함 가능성을 높이는 제품 리스크 요인들도 구체적으로 짚어주고 있어요.
제품 리스크요?
예를 들면 기술적으로 너무 복잡하다거나 뭐 코드 복잡성 같은 거, 소스 코드가 너무 많이 변경된 부분이라던가.
네, 변경 이력 중요하죠.
그리고 특정 기능에서 과거에 유독 결함이 많았던 이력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시스템과의 기술적인 인터페이스나 통합 문제 같은 것들. 야, 정말 요인이 다양하네요. 근데 이렇게 많은 요인들을 다 고려해서 이걸 객관적인 점수로 매긴다는 게 상당히 어려워 보이는데요. 자료에서는 어떤 식으로 접근하나요?
네, 그게 사실 쉽지 않죠. 그래서 자료에서도 보면 이건 혼자 다 결정하는 게 아니라 협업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협업이요?
네, 보통은 기술적 테스트 분석가가 어떤 가이드라인 같은 걸 따라서 초기 발생 가능성 점수를 제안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근데 이게 최종 점수는 아니고요.
아, 초기 제안이군요.
그렇죠. 테스트 관리자가 이 제안을 받아서 다른 이해관계자들, 예를 들어 비즈니스 담당자 같은 사람들의 의견까지 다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최종 점수를 조율하게 됩니다. 반면에 리스크의 영향도는 주로 테스트 분석가가 판단하는 역할을 맡는 경우가 많고요.
아하, 그러니까 초기 제안은 기술적 근거를 바탕으로 나오지만 최종 평가는 여러 사람의 시각, 특히 이게 비즈니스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까지 다 고려해서 종합적으로 결정된다는 거네요. 단순히 숫자 계산만은 아니군요.
정확합니다. 기술적인 분석만으로는 전체 그림, 특히 비즈니스 임팩트를 놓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협업이 필수적인 거죠.
그렇다면 이 모든 과정이 이 자료를 보내주신 청취자 당신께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걸 이해하면 뭐가 좋을까요?
이걸 이해하시면 테스트팀이 왜 특정 부분의 테스트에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있게 되죠.
아, 우선순위 결정 방식이 보이는 거군요.
네, 제한된 자원 안에서 어디가 터질 확률이 높은가 또는 터졌을 때 어디가 가장 아픈가, 이걸 기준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의 자원을 효과적으로 집중하는 거죠. 그 배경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리스크 평가가 단순한 기술적 계산을 넘어서 잠재적인 비즈니스 결과나 프로젝트의 현실적인 제약 조건까지 다 아우르는 활동이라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자료에서 특히 강조하는 건 이 평가 과정에서의 협력적인 성격, 그리고 프로젝트 수준의 리스크와 제품 수준의 리스크를 구분해서 접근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 두 가지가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잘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흥미로운 지점이 있어서 질문을 던져보고 싶은데요. 자료에서 잦은 변경을 리스크 요인 중 하나로 꼽았잖아요.
네, 그랬죠.
이걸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요즘 많이 쓰는 개발 방법론 중에 agile라는 게 있잖아요.
네.
변화를 오히려 본질적으로 받아들이고 빠른 반복을 중시하는 이런 agile 환경에서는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런 전통적인 리스크 평가 모델이 과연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좀 달라져야 할까요? 아니면 그대로 쓸 수 있을까요? 청취자 여러분도 한번쯤 생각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